아유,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아우, 제가 여기 예전에 제가 단골집이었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오늘 와보니까 맛은 그대로야. 근데 예, 손님이 없어요.
아무도 없지. 그러니까
그 왜 이렇게 됐어요? 깜짝 놀랐어요.
시, 시국이 시끌시끌시끌 하니까 우리 같은 자영업자들이 지금 최고로 타격을 많이 받는 것 같아.
예.
응.
그렇죠.
다 굶어 죽겠어.
예.
다 굶어 죽겠어.
다 굶어 죽게 생겼다.
아유, 그 일하는 직원분,
이모들도 이따가 하나도 없잖아 지금.
아, 다.
일단 뭐 사람이 나와야지. 또 뭐 돌아가면은 일, 인건비를 주고 할 건데 인건비 줄 돈이 우리가 가져갈 돈도 없는데 인건비 줄 돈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예.
어, 그냥 그 위에서 있는 국회의원들이나 뭐 저 위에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그냥 책상 앞에 앉아갖고 입만 나불나불 하지 말고 진짜로 이런데 이런데 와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난 한번 꼭 그 사람들이 체험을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예. 네. 예. 예. 네, 맞습니다.
너무
탄핵, 탄핵,
예.
너무 심하다.
예.
탄핵, 탄핵 하지 말고
예.
그래, 그런 소리는 할 필요도 없고.
아이고, 우리 사장님.
경제, 경제 살리는 게 우선이지 무슨 탄핵이고 진짜.
그래. 아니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탄핵은 아니 나는 탄핵은 뭐 자기네들끼리 싸우는 거는 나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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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지만은 자기네들끼리 싸워도 우리 같은 이런 영세업자 이런 사람들이 타격만 없으면 저거가 뭔 지랄을 하던 위에서 뭔 지랄을 하던 뭐 해도 상관이 없어.
어, 어.
그렇지만 우리 같은 사람들 지금 다 이 굶어 죽게 만들어 놔 놓고는 왜 자기들만 자기 밥그릇 챙기려고 하는 짓이지.
경제 살릴 생각하고
내가 보는 데는 그래. 우리 같은 사람들 보는 데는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든 국민들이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건 아니지. 어, 그, 그건 당연하지.
예.
우리가 지금 이거 이제 최고로 피부에 닿는데 요런 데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는 월급 아니야 말로 월급쟁이들은 월급 따박따박 받아먹으면 그걸로 땡이지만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예. 그렇죠.
하루 이틀도 아니고 한 달 두 달도 아니고.
새벽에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그래.
예.
저녁 아홉 시에 들어가고
최저시급이 되나?
아이고.
인건비가 뭐고 지랄이고 아무것도 답답하고 있는데 말도 안
우리 최저시급도 안 되는데 그 시간만큼의
음.
되는 소리.
최저시급은 우리, 우리의 최저시급은 내가 하는 말이 누가 보장해주노 합니다.
그러니까요.
일하는 사람 오면 최저시급 놀아도 최저시급 주거든.
예, 예, 맞아, 맞아요.
근데 우리 지금 일하고 있으면은 사장 된 게 뭐가 잘못이가?
예.
가게 가지고 있는 게 무슨 죄진 것도 아닌데 왜 이러는지.
예, 예, 맞아요.
나는 그게 너무 우리 같은 사람들이 지금 너무 힘들, 힘들게 힘들게 하고 있어요.
예.
저 위에 있는 사람들이.
음, 음, 음.
너무 자기네들 목소리만 높이지 말고 이런 데 와가지고 이런 우리 같은 사람들을 쳐, 좀 쳐다봐 달라.
예. 맞아요.
밑에 일하는 이런 사람들을 봐달라 이거라.
예.
잘 나가는 사람들 쳐다보지 말고.
예, 그러니까, 좀, 어, 예.
맞잖아요. 대기업이나 이런 건 안 쳐다봐도 돼. 그런 사람들은 어차피 잘 나가고 있고. 근데 우리 같은 이런 데, 이런 사람들을 살려놔야지 대기업도 다 더불어 다 잘 되지.
그렇죠.
우리 같은 사람 다 지기나 알고 대기업 잘 되고 저거 뭐 국회의원들 다 잘 되면은 저거 저 잘 먹고 잘 살면 끝이가. 국민들 다 지기나 놔놓고.
그렇지. 선거는 누가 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해놔놓고 우리가 아니 뽑기 싫은 사람도 뽑아야 되고 사실은 할 놈이 사실은 없어요.
예. 예.
일 똑바로 할 놈이 없어. 가면 저 목에 힘주고 나와가지고 이 나와갖고 표 한 표 받을 때 솔직히 이야기해서 받을 때 받으라 할 때는 요런 데 나온 인사가 머리 어디까지 숙이고 하면서 자기가 국회의원 딱 되고 나서 내가 언제 그랬노?
그러니까. 음.
원체만 채하더라.
그러니까 사람이 화장실 들어갈 때, 예, 사장, 예, 예,
원체만 채도 상관없어. 원체만 채도 어 상관은 없는데 그러면 이 지역에라도 발전을 시켜주면 어 상관없으면 그것도 아니야.
맞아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러니까는 열받지.
음, 그렇죠.
예? 경제만 돌려주면 우리는 상관없어요.
예, 다들 제가 이렇게 식당이나 이런 가게들을 가보면 다들 요즘에 죽겠다 죽겠다는 소리밖에 안 나와요.
죽겠다 하는 소리가 저, 저, 지금 보시다시피 우리 손님 한 팀 없잖아요 지금.
예, 이렇게 손님이 많았던 집에, 예, 제가,
예, 이래 이랬는데. 그렇지. 앉아서 막, 막 줄 서갖고도 묵고 막 기다렸다고도 묵고 있는데 여 점심시간도 없다.
네,
우리는 지금 뭐 자리가 텅 빈 자리가 너무 많다 지금.
음, 그러니까 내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 그래가 대리가 되는 맞아.
예, 이 정도까지 이렇게 불경기인가.
많이 힘들어요.
아, 예.
재래시장을 살리자 살리자 하면서 오히려 뭐 더 지게 나눠놓고
아이고, 진짜 잘못했다. 아이고, 어쨌든 간에.
사람들이 돈이 없으니까 안 나오는 거고 일단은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지금, 맞아요. 나라가 너무 시끄러우니까.
나라가 너무 시끄럽다. 일단 너무 시끄럽고 그리고 <laughs> 제 개인적인 입장으로서는 이거는 나라 망신이잖아.
예, 예. 네. 그렇죠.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잘 되는 꼴을 못 보는지.
어,
나는 저, 저 외국인을 보면 나는 미국 같은 경우에 보면 어떤 큰 사고가 나면은 여당 야당 할 거 없이 일단은 그걸 해결을 하고 뭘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보면 일단은 웃대가리 먼저 치낼라는 궁리부터 먼저 하고 헐뜯을 궁리하고 그러더라고.
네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나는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라.
음,
그러니까 무슨 단합이 안 되니까 나라가 되겠습니까? 안 되지.
음, 맞습니다.
아니,
응.
예,
가만히 있는 대통령 추경 지금 앉아 잡아엮고 추경한다고.
예.
<laughs> 있을 때 추경 안 하고.
잡아엮기 전에 추경해가지고 경제를 살리줘야지. 한, 한 사람 잡아엮고 추경, 추경해서 말 되는 소리를 해야지.
그러면
아휴, 그러니까. 아유, 오직하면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어?
그러니까 아니 어떨 때는 같이 국민들이 단합해갖고 저 국회의원들 다, 다 쫓아내야 된다고 할 정도로 너무 속상하니까.
네네. 네, 맞아요. 그렇게 말을 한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도대체 무슨 일을
이,
아니,
하는지
그러니까, 네,
국민을, 국민이 뽑았고 국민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우리도 저거 잘못하면 국민이 일 나가지고 다
네네,
다, 어, 다 탄핵시켜.
싹 다 사람이 다 탄핵시켜야 돼요.
<laughs> 탄핵 요새 저 엄청 좋아하던데 보니까.
네. 그리고 그게 저는 그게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연금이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국, 국회의원을, 국회의원들이, 어, 음,
그렇지. 그것도 그렇고 우리는 솔직히 일 안 하면 우리 일 하루라도 뭐 문 안 열면 돈 들어오는 데 없거든요. 그 사람들은 일도 안 하면서 왜 돈을
그렇죠.
판공비 받아먹고 받아먹고 받아먹고
월급 따박따박 다 받아가냐고.
그렇죠.
그 참 잘 되는 게 저거 돈 월급 올려준다 하면은 여야 할 것 없이 다 찬성해가지고 가지고 막
야, 진짜
음.
개소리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단합 잘 되는 건 내가 처음 봤다.
그러니까.
다른 일을 할 때 그래 좀 단합 좀 하지.
그러니까, 그러니깐요.
저거 돈, 돈 올리는 거는 돈 올리고 돈 뭐 어떻게 하자는 거는 단합 잘 되고 쓸데없이 뭐 외국에 외국에 우리 세금 가지고 저거 뭐 연수 간다 연수 그게 연수입니까?
음.
다 그거는 저 놀러 가는 거 아는데
놀러 가는 거지.
음. 그래 국민들은 다 귀를 열고 알고 있는데 예.
그렇게 쓰면 안 되지. 알고 있는 우리가 몰라서 그거 그거 그러고 있나? 다 알지. 저거 나간다 하면 다 알지.
그러니깐요. 예.
그 사람들이 우리가 무슨 하, 그 무지랭인 줄 아는가 봐.
아.
저거만치 안 똑똑해서 이래 살고 있는 줄 아는가 봐. 그죠?
그렇죠. 예. 아유 사장님이 이 자리에서 굉장히 오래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이러면 안 된다. 오래 했지. 우리가 여기서 삼 대째 지금 이 장사를 하고 있는데 할머니 때부터 지금 계속 이, 이 자리에서 장사를 하잖아.
예예예. 예. 맞아요. 예.
그냥 이렇게
음. 제가 오늘 와 보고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안 되기는 처음이야. 그러니까 하루 이틀 아니고
음 음.
아이엠에프, 아, 저, 저 코로나보다 더 안 돼요.
코로나 때보다 지금 더해.
네 맞아요.
더, 더 심합니다.
지금 그리고 한 집 건너 한 집이 임대밖에 나온 게 없어요.
더 안 돼요.
그러니까 여도 시장도 시장도 지금 마찬가지라.
예.
너무 많이 죽었어.
아.
아, 임대, 임대.
사람들이 세를 맞춰서 줄 수 있어야 있도록 장사가 돼야 되는데 안 되는데 마수도 못하고 가는 사람 천지다 이래 이래 할 정도인데 그 제가 이래 봐도 사람들이 그저 그 인원으로 와가지고 마수 못한 집이 천지지.
그렇죠. 예예. 예. 네. 음.
사람들이 일단 와야지. 막 북적북적 해야지.
그렇죠.
이 집도 보고 저 집도 보고 막 이럴 건데 그런 게 없으니까.
그렇죠. 예. 음.
손님 하나 지나가면 예, 저 앞에서부터 저 끝에 갈 때까지 뒷꽁지가 가려워서 시장 안에 못 들어갑니다.
아휴 참.
그 지금 시, 시국이 그렇는데 저거들이 싸워가 될 일이가.
음. 그렇죠.
서로 단합해가지고
예예.
단합을 해갖고 공유 경제 살릴 궁리를 해야
경제를 살려야지.
맞아요. 어 여야가 여야가 단합을 해서 예 그래야 우리 국민들이 맞아요.
되는데. 그렇지. 여야가 단합을 해가지고 경제 살릴 궁리를 해야지.
지금
우리는 딴 거 없다. 너, 너거야 싸우는가 말든가 그 대신 상관없다. 그렇지만 우리만 잘 살게만 먹고 사는데 지장만 없게 해주면 너거가 싸우든지 별 지랄을 하든지 상관이 없다 이거라.
그렇죠. 그렇죠.
맞잖아요.
민생을 먼저 돌봐야 돼요.
그렇지.
첫째가 뭐 경제입니다. 경제 민생을 돌봐야지.
네. 예. 아유.
이 자영업자가 잘 돌아가야지 나라가
국민들 무서운 거를 모른다니까.
음.
살거든요.
그쵸.
이거는 다 직이 나눠놓고 임금비 쳐 올려가지고 사람 한 사람 못 써.
자기들만 잘 먹고 잘 살자는 거지.
임금비가 얼마나 비쌉니까? 대기업하고 똑같아요.
네 네.
최저시급이 똑같잖아.
제조업하고.
그렇죠, 그렇죠.
그 우리 얼마나 팔아가 최저시급 다 맞추고
말이 돼요.
음.
그거 하노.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제 우리 같은 자영업자들 다 죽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또 그래 그러다 보니까 실업자가 너무 많아졌어요.
그 골병 들고. 그러니까 우리도 사람을 쓸 거를 못 쓴다 아닙니까?
너무 많지, 너무 많지.
예예예.
사람을 쓸 거 못 쓴다.
젊은 청 청 청년들이나 정말 일하고 싶은 사람들이 일을 못 하고 있어요.
그렇지, 맞지.
못하지.
예.
시급도 무서운 데다가 뭐
네.
뭐 저유수당 줘야 되고 사대 보험 이어줘야
이런 데서 사, 사대 보험 다 넣어주라,
네.
되고 퇴직금 주고
퇴직금 주라.
예.
우리 그날 벌어가 뻗어시 먹고 사는데 우리가 <laughs> 뭐 최저로 퇴직금 주고 사대 보험 다 넣어주고 주휴 또 하루 또 놀라주고 이러는 일 안 하는데 놀라주고 하는 거.
맞아요. 음. 음. 음.
그 우리는 회사가 아닌데 자영업자들인데.
음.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사, 그 사람들이 앉아서 그 사람들이 책상에 앉아서 하는 논리는 맞는데 우리하고의 이거는 안 맞다는 기라.
네.
요런 데 현실하고는 안 맞다는 거라.
그렇죠. 예. 예.
그걸 왜 그런 걸 생각을 안 하는지 몰라.
네.
옛날에 뭐 나는 처음에 아가씨 때 처음 겨, 그거 결혼하기 전에 여기 첫째, 셋째 쉬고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일을 했거든요.
네. 어 네.
우리, 우리, 우리 때는 안 죽었거든.
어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 얼마 전에 그 보니까네 일을 많이 하면 죽는 듯이 호들갑을 떨 때 어떤 장관인가 나와가지고 여자가 호들갑을 떨더라고.
네네네.
그거 안 죽는데 막 살아 있잖아.
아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그러니까 그게 뭐가 되겠노.
예.
그러니까 젊은 아이들한테 자꾸 그런 식으로 주입을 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애들이 일을 안 하려고 그래요.
열심히, 열심히 사는 거를 안 가리킨다는 거지. 그런 식으로 하니까.
맞아요. 예.
우리는 얼마나 열심히 살았노.
예.
지금도 열심히 살고 있고.
예.
나 뭐 여섯 시 돼가 와가지고 저녁 여섯 시 돼가 가면 열두 시간, 열두 시간 근무 넘게 한다 이가 집에 가면 여덟 시니까.
음 음.
열두 시간 넘, 넘게 근무하는데 안 죽잖아.
음.
근데 왜 죽는다고 그렇게 엄살을 부리는지.
그렇죠. 맞습니다.
그건 잘못됐다는 거라.
아 예.
이런 데 와가지고 자기네들이 좀 와가지고 음, 좀 민생도 돌보고 뭐가 잘못되었는지 무, 무슨 정책이 잘못돼가지고 이랬는지를 자기네들이 나 좀 돌아봤으면 좋겠어.
예. 예. 네. 예.
할 말은 많은데 진짜로 뭐 말이 안 들어가더라 그 사람들은.
음 그렇죠.
응.
지금 그렇게 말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이 국민들이 많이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아요.
예.
엄청나게 많아요.
이런 우리 같은 자영업자들이 지금 다 죽게 생겼어요.
근데 제가 어 오죽하면 제가 이 단골집에 오랜만에 왔는데
그렇지.
맞아.
이 현실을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서 제가 사장님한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저도 뭐 지금 어, 제가 지금 한 이십육 년, 칠 년쯤 우리 어머니 하, 하던 데서 이제 내가 이제 칠 년쯤 계속 장사를 하고 있잖아요.
네네네네네. 네네.
근데 이렇게 손님이 안 오기는 진짜 옛날에는 이모들이 발바닥 땀나도 뛰어댕겼어.
맞아요, 맞아요. 기다리면서 먹고 막 그랬잖아요.
응. 근데 지금은 <laughs> 발바닥 땀날 시간이 없다. 땀, 땀이 완전히 다 말라가지고 건조해가지고.
그러니까 응. 그렇게 비싼 가격도 아니잖아 또.
비싼 가격 아니지 시장에서는.
예.
예. 어디 나가도 다 이거보다 다 우리도 나가서 외식을 하고 모임을 하면 음, 이거보다도 그 저 국밥집 뭐 국밥 최소 뭐 만 이천 원 막 이래 주고 먹는다 이가.
예. 응. 응. 음 네. 네.
근데 비싸지도 않는데도 사람들이 일단은 돈이 없으니까 시장을 안 나오는 것 같아.
맞아요.
어, 나와야지 또 막 구경도 하고 쇼핑도 하고 밥도 먹고 더불어 더불어 다 장사가 될 건데 이 지금 시장이 너무 지금 빼짝 말라나나니까 우리 같은 이런 데도 마찬가지.
아유. 그렇죠. 예예예. 음.
너무 힘듭니다.
아유, 어쨌든 사장님 힘내시고요.
네. 힘은 내고 있는데 열심히 내고는 있는데 살아 열심히 살아야 되는데 참 힘듭니다.
예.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요. 아유, 빨리 이 정책이 좀 안정화가 돼서 예, 우리 국민들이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그렇지. 어, 저도 그, 그 진짜 바라는 바입니다.
네네네.
나라가 좀 안정이 돼 가지고 좀 잘 먹고 다들 좀 잘 먹고 잘 살고 이래야 됐으면 좋겠네.
네네. 네.
트럼프 같은 대통령이 나와야 되는데.
<laughs> 그렇죠.
내 나라만을 위하던 나라.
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또.
어, 내 나라만을 그러니까 내 국민만을 살려 살리려는 그런 어 그렇지.
어어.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필요하죠. 어.
그, 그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지 혼자만 잘 먹고 잘 살라는 그런 사람 말고 트럼프 같이 내 국민이 국민이 잘 살아야 된다고 다 이렇게 하는 그런 사람이 나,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어. 음, 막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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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어, 어. 맞습니다.
예, 예,
아유, 오늘 사장님 어쨌든 간에 좀 마음이 안 좋다 보니까 제가 이런 영상을, 어, 이렇게 좋은 말씀, 어, 잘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사장님 수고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뵐게요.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